이 줄라 브랜드에서 먼저 지금 프리즈 쓰고 계시잖아요.
네네.
프리즈 라켓 좀 어떤지서부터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다 저는 전부 다 써봤는데 피버라는 블레이드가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피버라는 블레이드가 너무 좋고 그걸로 테스트하고 하다가 피버가 아쉽게 단종이 됐어요. 근데 아마도 비슷하게 제가 지금 김정훈 블레이드를 지금 제작 중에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아마도 나올 것 같기는 한데 그 피버하고 이후에 나오는 블레이드들은 전부 다 거의 대부분 제가 다 개입을 했어요. 피드백도 주고 이거 조금 더 이랬으면 좋겠어, 그립도 조금 더 이랬으면 좋겠어 하다가 피버하고 제일 비슷하게 그래도 나온 게 ACC였어요. 근데 물론 뭐 카본이라든지, 예, 프리즈였어요.
프리즈, 예, 프리즈 라켓, 예.
프리즈가 그래서 그런 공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ACC하고 조금 더 비슷하고, 왜냐면 신제품들 중에서는 피버 같은 감각이 아니에요, 다른 블레이드들은.
네네. 네.
그래서 나는 그러면 이 중에서는 프리즈를 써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프리즈를 결정을 한 건데요.
네. 프리즈, 예. 네.
저는 제 그립으로는 그립이 좀 더 두꺼웠으면 좋겠어요, 저는. 근데 본사에도 그렇게도 막 피드백을 했다고 해서 다 되진 않아요.
네네.
했는데 아, 야, 이거는 나한테 맞는 거지? 그럼 그것도 맞아요.
네.
아니, 그것도 맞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나중에 김정훈 블레이드 만들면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두껍게 만들 거고, 제 손에 맞아야 되니까.
아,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만들 거고, 그 중에서는 감각도 저한테도 좀 제일 잘 맞았고 해서 프리즈로 결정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ZLC 카본, ZLC 카본을 쓰는 이유가 그 단단함과 그 나가는 그거.
네네네. 네, 맞아요.
그럼 ALC 카본을 쓰는 분들은 약간은 조금 더 감각고 컨트롤적인.
네네.
근데 ALC 카본을 안 쓰시는 분들 약간은 먹먹하고 울렁거리는 그런 느낌들이 있다, 먹는 느낌들이 있다라고 얘기해서 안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네.
근데 솔직히 프리즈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없앴어요. 조금 더 명확하고 공이 손에 오는 전달되는 그 느낌이 조금 더 깨끗해요.
네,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뭔가 울컥거리는 그런 느낌들이 기존의 카본하고 조금 다른.
음.
그래서 아, 이게 공법이 확실히 좀 더 다르구나. 그래서 조금 더 단단하게 붙었구나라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그래서 프리즈를 선택하게 된 거죠.
저 라켓도 한번 추천을 갖다가 받고 싶은데요. 아까 산토르 라켓 사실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제가 쳐봤을 때는 산토르 굉장히 괜찮았는데, 좀 저렴한 쪽, 그러니까 10만 원 미만 쪽, 그리고 10만 원 중가, 그리고 20만 원 고가, 이렇게 해가지고.
러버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37,000원대부터 54,500원까지 있는 것처럼 줄라 브랜드는 제가 구장을 운영하기 때문에 저렴한 라켓도 오히려 더 좋아요.
네. 네.
예, 다른 거는 몰라도 지금 현재 이렇게 딱 두 가지. 이게 오히려 판매량으로 <laughs> 따지면 게임도 안 되죠. 이게 지금 챌린저 카본이라는 77,000원짜리 카본이에요. 근데 솔직히 77,000원대의 카본 치고는 너무 잘 나왔어요. 그립은 완전 제가 원하는 그립, 두툼한 그립. 거기에 얘는 지금 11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모션이라는 라켓이고요. 그러니까 77,000원, 11만원, 그리고 14만원,
그립 잠깐.
조금씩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우리가 매일 얘기하는 그런 프리미엄 라켓들 20만원대의 블레이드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줄라는.
네네.
저희 카탈로그를 보면 77,000원대부터 20만원 미만 게 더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블레이드들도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중급까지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 오히려 제가 다 테스트하고 그 중에서 이 정도면 가격 대비 괜찮겠다 하는 것만 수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겠죠. 예. 요 라켓을
이 라켓이 옛날 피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립, 예, 그쵸.
오히려 조금 더 비슷할 수 있어요.
그립이 이게 더
예, 예.
제가 피버는 못 써봤지만 요 라켓을 써보니까 약간 합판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어쨌건 줄라 그 블레이드는 약간 밸런스가 <clears throat> 딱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물론 몇 개 써보지는 못했지만 합판 느낌이 굉장히 좀 강하고 임팩트를 갖다 강하게 주면 강하게 줄수록 속에 있는 그 특수 소재가 혹은 카본이 좀 더 특성을 갖다가 드러내는 약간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켓 같은 경우에는 사실 초보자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라켓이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이건 뭐
예.
이것도 중펜이 없는 거죠? 줄라
다
줄라는 중펜이야.
브랜드로 치면. 아니, 중펜이 아예 없는 거죠.
예. 중국에서 만들어요. 중국에서 중국 줄라가 직접 만드는 게 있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뭐 따로 제가 쳐보고 저는 항상 다 테스트를 해봐요.
예.
그래서 본사에서도 좀 싫어하는 경향도 있는데 <laughs> 제가 딱 테스트를 해보고 아, 이거는 가격 대비 별로야. 그러면 아무리 신제품이라도 제가 수입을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중펜을 수입하시는 순간 적자를 보실 거예요. <laughs>
<laughs> 이거는 11만 원에 이거 히노키예요.
살짝 두툼해서.
네.
그러니까 굉장히 뭐 이것도 거의 11만 원 정도의 블레이드에서는 호불호가 없죠.
확실히 이게 그립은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여기 산토르, 전 이너만 썼으니까 아우터는 안 써봤어요. 아우터도 있나요? 요 라켓?
아우터도 있는데요. 이거 이너는 아까 지금 좋다고 얘기하신 거.
근데 저는 요 라켓 산토르 요거 괜찮더라고요.
요게 10만 원 후반대. 중후반이네요. 중후반. 이게 16만 5, 17만 5천 원?
아,
잠시만요. 이거 그러니까 두께가 아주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한 6.3에서 한 5 정도 될 것 같은데요?
6, 아니야.
맞나요?
예전에 김정훈 관장님 올리셨잖아요.
6.5면 두껍죠. 이거 6.2? 2.
6.3에서?
네, 6.23 정도 될 것
저기에
예.
같아요.
인스타그램.
6.5는 두껍고요. 이건 6.23.
근데 요게 왜 제가 그렇게 좀 생각했다가 하냐면, 요 라켓을 치면은 가볍게 쳤을 때는 되게 합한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요 라켓 의외로.
그냥 처음 봤을 때는 히노키 약간 카본이기 때문에 딱딱하고 좀 단단할 줄 알았는데 약간 도톰한 한 7겹 그런 합판 같은 느낌이었고, 그리고 강하게 때렸을 때는 카본 느낌이 또 확 살아나요. 그러니까 제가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은 써본 줄라 라켓들 중에서는 근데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음.
여기서 만약 제대로 카본 느낌이 안 나거나 혹은 세게 때렸을 때 너무 튕겨주면은 드라이브 걸었을 때 볼의 무게감이 좀 덜 실리거든요. 근데 요 라켓 같은 경우에는 요 라켓은 좀 괜찮다. 예, 오히려 저는 프리즈 라켓도 되게 좋아서 리뷰를 했지만은 요 라켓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 라켓 진짜 추천드립니다. 요 라켓.
이거 이너 카본 돼 있는 거죠, 지금?
네, 이너 카본. 요즘에 또 이너 카본이 많지 않잖아요.
예. 예.
많이들 안 나오는데 얘는 괜찮은 느낌이어서
이거 아까 이거 챌린지 카본도 이너 카본이잖아요.
근데 요 라켓이랑 요 라켓이랑의 차이가 제가 이제 솔직히 이야기를 드리면은 거의 2배 정도 가격을 할 텐데, 근데 저는 요거보다는 요거를 더 추천을 드리는 게 요거보다 요게 파워가 좀 더 좋아요. 그리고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사실 초보자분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게 가볍게 쳐도 공이 꽤 잘 잡혀요.
뭐 초급, 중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강하게 때렸을 때에는 뻗는 느낌이 요게 좀 더 좋다는 느낌이 있어서 제 수준에서는 딱 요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레슨을 하지만 진짜 초보자들한테 어떤 카본을 추천을 해야 될까?
네. 네.
솔직히 예전에는 엄청 잘 나가는 탕카 카본이나
예.
네.
그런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뭔가 때리면 막 빡빡하고 엄청 크고 막 이런 느낌들을 했는데, 저는 솔직히 초보자분들한테 너무 잘 나가는 라켓
예.
맞아요.
추천하는 건 별로거든요. 그래서 카본이지만 조금은 유하고 조금 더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의 카본을, 또 너무 안 나가는 건 요즘에는 안 되고, 그렇지만 요 정도 선에서 초보자들이 쓰시다가, 아, 나는 여기서 컨트롤 쪽으로 갈 거야, 나는 여기서 좀 더 잘 나가는 거로 갈 거야 하면서 갈리는, 예, 그런 거에 따라서 요거를 수입을 한 거예요.
그러기에는 요 라켓은 네.
요 정도 가격대에 다른 블레이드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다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제일 적합하다.
괜찮아요.
이게 요번에 저희가 대표가 바뀌면서 라인업이 싹 잡혔어요.
마감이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라인업이 공장도부터 해서 이 러버도 제일 비싼 것부터 싼 것부터 해서 쭉 라인업이 잡히고, 라케트도 그렇고 뭐 가격 대비로도 다 잡히고, 실제로 추리링이라든지 모든 라인업이 이제 가방도 뭐 작은 가방, 큰 가방 뭐 전부 다. 그러니까 전에는 언제 한번 그런 적 있죠. 그 임창국 선배가 용품사와 용품점의 차이.
네.
예, 그럼 기존에는 저희 줄라가 없는 제품들도 있고 뭔가 그런 게 있었다면, 저희는 이제는 없는 게 없는 거죠.
예.
뭐 이것도 있어요가 아니고, 저희는 아주 사소한 뭐 곰풀, 사이드 테이프 아주 사소한 것부터 클리너까지 전부부터 탁구대까지 스커트까지 모든 게 다 있는, 예, 용품사인 거죠.
네네. 네네.
뭐 하나만 파는 용품점이라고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라인업도 전부 다 잡히고, 이제는 진짜 이게 홍보를 해서 라인업이 완전히 다 잡혀 있으니 진행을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분의 힘이 너무 필요합니다.